우리 인아 화이팅!
자, 매너 있게.
화이팅!
침착하게.
네, 이렇게 인사하고.
배운 것만 해본다고 생각하고.
맞습니다. 파이팅. 자, 제 1회전.
차분하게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그렇지.
야, 비슷해.
그렇지, 좋아. 그렇지, 좋아. 그렇지. 후까지.
와.
후까지.
와. 와.
그렇지, 좋아. 잘했어. 그렇지, 좋아. 잘했어. 그렇지.
끝까지 한번.
그렇지, 좋아. 잘했어. 그렇지. 그렇지, 좋아. 잘했어. 그렇지. 잘했어. 그렇지. 그러다가 아래 위 들어가야지. 상대방 옆으로 갈 때 아래. 그러다가 아래 위 들어가야지. 상대방 옆으로 갈 때 아래 위를. 그렇지, 그렇게. 그러다가 아래 위 들어가야지. 상대방 옆으로 갈 때 아래 위를. 그렇지, 그렇게. 그렇지, 그렇게. 상대방 옆으로 갈 때 아래 위 하는 거야.
경이로워.